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선입견을 버리라 라고 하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전도도 훈련을 받을수록 더 잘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초창기 때는 노방전도를 가면 사람 만나는 것이 두려웠고 입술을 열어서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될지조차도 모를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 축구전도를 가서 어느 가정에 벨을 누르면 속으로는 제발 안에서 누가 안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가져본 적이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여름철에 대구 전도 집회, 부산 전도 집회 여러 번 갔었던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 대구 전도 집회를 하면서 열심히 뜨거운 여름에 복음을 전하다가 지하도 위에 올라오니까 밑에서 시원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잠시 앉아서 쉬는데 마침 지나가던 험상궂게 생긴 남자가 제 옆에 와서 앉았습니다. 근데 빨리 갔으면 좋겠는데 가지도 않고 지속적으로 앉아 있는 모습을 보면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갈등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험상궂게 생긴 인상이 저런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정말 들을 것인지 아니면 봉변을 당할 것인지 라고 하는 선입견 때문에 그랬습니다. 오래도록 가지 않아서 조심스럽게 입을 띄었습니다. 저한테 2, 3분 정도 시간을 주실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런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 모두는 원죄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있어서 모두가 죄인입니다. 근데 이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셨고, 그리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안겨주신 메시아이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를 영접하면 죄사함과 구원함을 얻습니다. 형제님, 예수님 영접하겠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런다고 대답을 합니다. 의외였습니다. 그래서 영접 기도를 따라서 하게 했더니 영접 기도를 잘 합니다. 그리고 나서 감사하다고 인사하고 얼굴이 평안하고 기쁜 마음으로 자리를 뜨는 모습을 보면서 그렇구나, 하나님은 사람을 차별하지 않으시는구나. 험상궂게 생겼든지 선하게 생겼든지 사람이 사람을 외모로 취하고 있지 하나님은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고 하는 그 말씀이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화 유튜브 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도 구원을 받은 것은 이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를 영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이 복음의 메시지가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예수 믿고 건강하세요, 예수 믿고 출세하세요 라고 얘기하면 훨씬 더 어필이 잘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고 이 복음을 전해 듣고 예수 영접하도록 권고하고 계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믿지 않은 가족, 일가 친지와 이웃들에게 이 복음을 액면 그대로 증거함으로써 모두가 구원받고 함께 하늘나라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